두툼한 장갑과 이 도구만 있으면 두릅 따기는 아주 편해집니다. 네, 걸어서 당깁니다. 자, 아, 이렇게 하나하나를 물로 거슬려 줘야 됩니다. 대충 자르고요. 콩가루 두어 스푼 넣어서 묻혀줍니다. 된장이 끓기 시작하면 엉겅퀴, 콩가루 묻은 엉겅퀴. 음, 맛 좀 볼까요? 음, 좋습니다. 가라 가. 그만 쫓으더냐. 스토커 꿀벌입니다. 어제 저녁에 따라온. 손으로 잡았어요. <laughs> 어린 녀석이네. 솜털이 뽀얀하니. 한번 보실래요? 우리 꿀벌? 쏠라막 그러죠? 끈만 조심하면 됩니다. 바깥에 그냥 놔주겠습니다. 활 접수 맞춰서 끼워줍니다.